내일 갈, 내일 가서 하면 되지?
그래. 빨리, 김예준 빨리 핑 찍어, 핑 찍어, 김예준 핑 찍어.
어디에 갈래?
핑 찍어, 핑 찍어.
에?
<laughs>
<laughs>
섞이지 않는 의지. 빨리 핑 찍어, 예준킴.
에어, airport. Airport, airport.
오케이, 오케이. Delete.
몇 명 안 갈 것 같은데?
까비 아깝소.
야, shipyard로 전환.
저기 저거는 아, 오케이. 심야도 콜이지. 달려간다.
어, 사람 많이 없다. 오케이, 야, 어, 잘하면 프리, 야, 야,
한 팀 오겠다?
한 팀 정도 오겠다.
아미 베이스 간다 치면은 없겠는데?
아미베이스 안 갈 걸 아마?
한 팀 오겠다?
차라리 아미베이스 갈 바엔 여기 여기 갈 듯 차라리. 아미 생각보다 고대겨갖고.
안 오는 것 같은데? 안 보인다, 일단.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나 깊숙이 털게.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난 여기 가야지.
거기 많이.
야, 저기는 엘엔지 선박에도 파밍할 수 있어.
야, 내가 waypoint 찍어놓은데 한 팀인지 아무튼 애매하게 오네.
그, 반대, 반대편에 있어.
한 명, 한 명.
반대 심야드.
어, 반대 심리학들 일단 한 명까지는 확인했고.
음.
와, 씨, 낙댐 받을 뻔했다. 큰일 날 뻔했네.
오토바이 하나 있다.
오케이, 좋구요.
아! 뒤집번. 삐빠빠빠라뽀. 빠빠빠라빠. Until die. 빰빠람빰빰빰.
네.
오, 자기장
바라빠샤.
짱깨가 왔나 보군.
순간 그 짱깨인 줄.
너 그런
땅?
응?
그런 인종차별적인 걸 하면 안 돼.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인종차별이고 두 번째는 중국이야.
아니야.
<laughs>
동진 거 같은데? 그러면. 착장, 죽장은 진리지. 오, flare gun이다.
홀리 쉣.
Holy shit.
오야, 비밀 열쇠.
어,
야, 좋은데. 비밀레스 여기 가깝잖아, 심지어.
맞아.
여기였나? 일 번 핑일걸? 아무도 없겠다, 비밀레스 털러 가도.
짜라빠샤.
아, 티엔 짬뽕 왔노.
영준, flare gun 먹었다.
응, 응. 와우. 그럼 이번 판 장갑 차이만 존버하고 있어야겠다. <laughs>
엥? <laughs> 얘 글록 있어?
그것도
오히려 좋아. 어, 박격포 있다. 쓸래? <laughs> 박격게 출동!
밖에.
야, 지금은 안 쓰지. <laughs>
나 응차 먹는다.
아, 처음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석 조합 가야겠다 이번 판.
음.
뭔데, 뭔데?
엠 이십사 베릴.
열.
아, 어, 개소름. 나 지금 에미사 베릴인데?
어, 여기 박격포 하나 또 있다.
선생님, 표절로 신고하겠습니다.
둘 다 근본이네.
뭘 좀 아는 사람이구만.
근본이.
근본이지, 근본이지.
원래 금방 메타로 가야지.
근데,
야, 심지어 이거 나왔어.
근데 배율이 없노. 뭔데, 뭔데? 어?
오, 소음기?
이것은 사진사?
엠찰칵이 있구만.
난 대탄 먹었다. 와, 냄새 좆된다. 와, 씨.
짬뽕 스멜.
음. 육 배율 쓸 사람 있음?
아,
아, 오케이. 병찬이 거. 일단 킵 해놓을게. 오야, 씨. 와, 팔 배율. 와, 뭐야. 나 팔 배율을 줄게. 어때?
아, 육배조.
육 배죠? 아, 오케이. 그럼 나 팔 배 쓰고.
야, 너무 털 게 많아서 더 이상 먹어지지가 않아.
어허.
비밀의 문, 근데.
비티 신고요.
먹었다고? 병찬이 먹었다고? 비밀의 방?
어,
와우.
맞아.
가자. 그래서 장갑차 뽑노, 안 뽑노?
먼저 가, 난 털렸어.
어, 지금 뽑을 수 있지 않나?
보급 뽑을까? 아니면, 어, 그니까.
그리고 보니까.
저기 좀 들판 가서 뽑아. 요새 너무 장갑차 불안정해서.
여기 도로 쪽에 가서 뽑는다.
오케이.
예.
영준아, 육배, 육배 먹었어.
맛있다. 아, 오케이.
어, 그럼 그 유배 제가 받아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베릴 먹으려니까 안 보이네 또. 그 널린 게.
베르를.
어떤 놈이 또 쐈어?
심야드 반대편에 있는 애가 쏜 것 같은데? 걔도 나왔나봐.
응.
잘 나오노.
우리 여-
아, 그냥 엠포 먹는 게 낫겠지?
여기 스르륵, 스르륵.
어, 스르륵?
스르르 스르르.
이 중앙 이 층.
아니, 보정기가 안 나오는데.
중앙.
좀 멀다.
예, 난 있는데.
그러면 베릴을 쓸 수가 없어요.
장갑차 떨어지는 중.
오케이, 모이자, 모이자. 해쳐 모여!
아니, 이러면 베릴을 쓸 수가 없어.
오씨.
뭐, 그냥 써라, 게이야.
어, 예. 연료통이다. 이거 먹고 가야지.
아, 좋지, 좋지.
인정하는 부분.
인정다리.
어,
Hello.
어디가, 어디가?
아, 오케이, 오케이.
비밀 열쇠 먹고 와. 먹고 와. Where is Beryl?
핑에 있어, 핑.
근데 우리 장갑차 어디 갔냐?
오케이.
아까 내려와서.
아씨.
아니, 너가 너가 썼잖아.
뭐 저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 수륙 더듬이.
오, 잠깐만.
형님들
어, 먼저 출발하고 있어.
블락.
나랑 병찬이 저기 비밀의 방 갔다 올게.
같이 가고 있어?
어.
장갑차 떨어진다. 예준, come here.
나이스. 안 털렸어.
어? 아하.
잠깐만, 잠깐만. 뭐야, 왜 그렇게 멀리 갔냐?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나 그거 <laughs> 베릴만 먹고 갈게.
오케이.
너 뭔데 챙긴 줄 알았네.
연료통 있으면 챙겨와.
어,
뭐 있어? 뭐 나왔노?
나 별거 없다?
어, 야, 생각보다 맛있지가 않은데, 여기? 뭐지? 아, 육 배율, 잠깐만, 씨. 아, 엠게이는 쓰기 싫고, 일단. 블루존은 먹어주고, 인간적으로.
더, 더듬이 일 호.
엠케이가 있다고?
짝짝, 짝케이, 짝케이.
짭짭짭.
아,
짝엠케.
그러니까. 뭐야, 쓰이가, 이거 뭐야? 어, 그냥
더듬이 일 호 출발. 더듬더듬.
배율은 따로 먹어야 될 것 같다, 아무래도, 특히나.
오케이. 뭐 일 배만 있어도 충분하지.
아, 좋아, 좋아. 이것이 바로 자신감.
그렇게 딜량 영.
<laughs> 이번에 응처 들었어?
어?
응처 들었어, 응처 이번에?
어.
아, 어.
아, 까비. 보낼, 보낼라 했는데. 타세요?
Hello, 오케이. 좋아요.
출발 고고싱. 빠빠빠 빠빠빠라빠빠빠 빠라라 빠라라 빠빠라빠빠빠.
야, 씨, 존나 먼데?
후 후후.
잠깐만. 국민이
응?
조종면허가 없는 것 같아.
어?
아니야, 나 있어. <laughs>
야, 조종면허 없는 거 아니야?
아, 나 케이백 있어, 케이백.
내가 없지.
오케이, 그러면 지형안을 개방시켜서 개척한다.
에?
팡. 마, 장갑차는 도로만 가는 게 아니다.
연료통을 먹긴 해야겠네.
음, 나 하나 있긴 한데. 어, 뭐야.
야, 자, 뭐 하는, 뭐 하는 거야?
쏘리.
아니, 뭐 하는 거야?
에에에.
아니, 뭐 하세요?
지도, 지도 보다가. 여기 한번 털고 올래?
뭐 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들어가.
아니, 일단, 일단 들어간 다음 털어도 충분해. 아직은.
오케이.
아직 급할 거 없다.
어우, 화장실 좀 다녀와야겠어. 한참 걸리겠네.
<laughs> 삼 단으로 놓고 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사 단까지 올리세요.
웅. 하고 이제 약발 좀 떨어져가지고 아프다. 아니,
어우, 야.
에?
싸가지 없는 새끼.
이런 싸가지 없는
잡고 갈래?
쟤 뭐냐? 자, 헐. 배달 쏴. 안 돼! 나이스.
새끼, 일로와. 싸가지 없는 새끼.
어, 야, 쟤 기름통 떨궈주는데?
야, 연료통, 연료통 존나 많아.
저 새끼 뭐야?
<laughs>
<laughs>
아, 맛있다.
좋은 친구였네.
와, 나 갑바, 갑바만 다 깨졌네?
네, 소음기 먹으세요? 소음기, 소음기 먹으세요, 소음기.
혹시 보정기 같은 거 있음?
보정기? 내가 먹었어.
오케이.
<laughs>
인정.
어, 잠깐만. 뭐야, 칠털이었어, 씨발. 오케이.
얘 뭐 방송인이야? 어, 그 연료통 챙겨, 연료, 연료통. 나 안 챙겨져. 꽉 찼노.
안 챙, 야, 그건 노력해서 챙겨야 될 거 아니야?
잠깐만.
역시 안 챙겨지는데?
진통제 하나 먹고 하나 가져가야 되겠다. 한 개 넣고, 주유잼.
오늘 예준이 인성 맵노 오늘.
네.
오케이.
매움. 어, 뭐야, 왜 버려졌지?
너 하나 떨어, 떨어졌는데?
어, 뭐지?
그 공간, 공간 없으면은 그 밑으로 새, 그거.
아, 내가 하나 챙길게.
바로 유실되냐고.
내가, 내가, 내가 챙길게.
조심해야 돼.
음,
줄줄 새.
어, 타자마자 없어져.
가자.
음.
아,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아.
공간 없노.
아니, 벌써 피가 사 분, 오분의 일을 따라.
어허,
쟤 그거 하려고 했나봐. 포니 타고 권총으로 잡는 거.
포니랑 장갑차랑 정면에서 붙으면 장갑차 뒤집을 수 있어.
맞아. 어, 조정 중대장이 직접 운전하는 장갑차구만.
좋아, 좋아. 편안하구만.
어, 씨, 편안해, 편안해.
아, 자기장도 보입니다. 확실히 총은 줌하고 쏴야 돼.
음,
아까 줌 안 하고 쐈다가 하나 한 발 남았더라고. 오, 총안구 만들어졌으면 이거 진짜 대박이었겠다. 총안구. 오,
연비주행. 야, 근데 연비주행 존나 잘 되는데?
무음 가속도도.
왜 이렇게 잘 굴러가지, 이게 새끼?
그니까.
<laughs> 왜 이렇게 잘 굴러가지?
슉. 어우, 템 괜찮노. Canted sight까지. 여기 이런 키트 하나 있다.
영전이 짬뽕 흡입 중.
음. 맛있다.
Canted sight.
우리가 살 곳은 어딘가?
아니, 보정기 내놔? 끝까지 안 나오네. 어, 나와버렸네?
오,
어.
된다.
음성인식 시스템 잘 되네.
또 들어가야 돼?
어, 씨포다.
음.
장갑차니까 천천히 들어가자.
씨포 발견.
한번 데펴 먹어야겠다.
뭘?
오늘
오날티?
으아.
여기 진통제라 애드 하나 남아.
아. 괜춘, 괜춘.
오.
하나하나.
템이 너무 맛있고 상가방이 아니어서 조금 아쉽구만. 빠빠빠빠빠빠라빠빠빠 빠라바 빠라바 빠빠라빠빠
<laughs> 신났네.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갈까 얘?
돈만 오면 된다.
아,
에?
에? 어.
<laughs> 소름 돋을 뻔.
들어올 때 마음대로 하지만 나갈 때는 <laughs>
<laughs> 나가는 건 마음대로가 아니라고. 연료 충만.
연료 조수석에서 놀 수 있어?
아니? 아, 놀 수 있긴 한데 멈춰 있을 때 놀 수 있지.
그치, 그치.
너무 위험한데? 다 보이네.
야, 우측에 사람 있다. 여기.
응?
여기.
응.
더블유 삼백오 방향에 한 명 그냥 나무 뒤에 서 있어 지금.
오케이. 어디로 갈까?
이건 개색.
저 때리는 애 죽이러 갈까? 아니다.
보호해야 돼. 우리 장갑차 보호해야 돼.
노란 핑으로 가자.
노란핑 가자고?
어.
간다.
어. 사람 위에 있네. 여기 이 층 집에 한 명. 이 층 집에 있어 지금. 바로 위에 있다.
가자, 이동하자.
가자.
위에 보이지? 장대 왕대포 위에.
저 새끼 오줌 쌌다.
<laughs>
<laughs>
공포, 공포.
이게 바로
공포의 쓴맛만 보여주고 간다.
공격력이다. 아니 어디 가야 돼? 씨, 갈 데가 없어.
우측 마을로 갈래?
근데 장갑차라서 굳이 마을로 갈 필요는 없을 텐데.
아니 뭐 지금 여기 한가운데 돌아다니는 것보다 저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좌측에 한 개 동떨어져 있는 비닐하우스.
아, 잠깐만, 저 공사장이잖아.
그럴 바엔 장갑차 좋아하기 좀 공사장 가자.
그래?
저기 폰이 있다.
오케이.
내 폰이 사람 보이지?
어, 확인 확인. 일단 들어간다. 박는다.
어.
이번 핑 박는다.
폰에 붙었다.
어우, 야.
장갑차 쏜다.
어, 야, 위에 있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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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밟을게.
어허. 야, 나, 나 좀 가려주지, 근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좀 가, 가리고 멈춰줘. 나 약 먹어야 돼. 약 먹어야
저 위에 있어. 잠깐만, 어, 지금 딱 살릴 수 있어.
그리고 다
여기 안에서 살리시면 됩니다. Good, good.
여기 안에 있다.
부탁해요.
일단 씨 겁나 많네 이 새끼.
감사해요.
야, 튼튼하노.
어이.
이제 한 칠분의 삼 남았거든? 일단 이거 버려야 될 것 같긴 하다 이번에.
여기에 두 명.
오케이, 하나 다운.
됐어. 야, 쟤 가자, 가자. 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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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딱 가면 돼. 지금 내가 한 명 눕혀놓고 한 명 피 먹고 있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장갑차 민다.
어, go go.
딴 데서 쏘네.
파란 핑에 두 명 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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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 good, good.
우후. 야, 이게 우리 자리가 되다니.
이렇게 먹어줘야지, 원래.
개꿀다리구만.
존나 맛있다.
파란 핑 뛴다.
씨바색들. 어, 이게 뭐야?
아야.
이 속이 뭐야?
스페인 어디랑 싸우는?
파란 핑에 두 명 있어. 한 명 딸피 만들어놨고 지금 컨테이너 쪽에서 뛰고 있다. 두 명.
아, 하긴.
나도 템파밍 하러 갑니다.
어우야.
어, 진짜 맛있네요.
음, 맛있어, 맛있어.
쟤 뭐 쓰는 거냐 근데?
원래 씨발 칠 탄 안 쓰네, 이 새끼들.
저쪽에 칠탄 많아. 나 처음에 했었던 거.
아, 그래? 아, 이 칠 탄 있다. 괜찮아. 조심, 조심.
쟤네, 쟤네 쪽으로 가야 되구나 우리가.
우리가? 그러네. 바뀌었네.
차 탔다. 쟤네 차 탔다.
어, 갔어, 쟤네.
여기 차 있다. 이 핑에.
어, 일단 포니. 내가 포니 탈게.
오케이. 장갑차는 곧 뒤질 것 같아가지고 몸빵 한번 하고 가, 죽어야겠다.
음. 그래서 이게.
없애야겠다.
저 바퀴 터졌어. 형, 예전 같이 가.
장갑차 바로 안 터지나?
어, 바로 안 터져.
하나 더.
저 앞에 능선에다가 꼬라박고.
아, 요 앞에 약간 언덕지까지 붙인다.
오케이.
어,
음. 아, 이거 단차 딱 좋다, 여기. 개꿀이네, 여기. 옆에 집에서 안 나오냐, 근데?
오케이. 이걸로 오른쪽과 가릴게.
차로 막아, 차로 막아.
야, 차 온다, 야, 차 온다, 옆에 차 온다.
차 온다.
존나 멀리 하나 돌고, 버기 하나.
이걸로 오른쪽과 가리고. 오케이. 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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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다.
똑한데.
붙었다 붙었다.
여기 돌 쪽에.
멈춘 듯.
야, 왼쪽도 왼쪽 차 붙었다. 왼쪽 차 붙었다.
어, 야, 왼쪽 차 사운드.
세 명이네.
왼쪽 왼쪽 빼꼼한다.
어, 어, 야, 야.
왼쪽 왼쪽. 더블유 더블유.
대기절.
나이스.
나이스. 나 따라갈게, 방찬이.
석빈 탈래? 우리 저쪽으로 갈까 약간?
가자.
응, 안 돼. 야, 얘 자가제세동기 있어. 먹어.
어, 어.
죽여. 아,
죽여버렸지?
어.
어, 충목.
저기에도 있는데.
야, 여기, 여기 연막 열 개, 씨바, 개꿀.
미친.
나 연막 아홉 개 있다, 지금.
야, 여- 여기, 여기.
사람 있어?
여기로 붙었어.
빨간 핑에도 사람이 있다.
초록핑에 차 두 대.
오케이. 아, 방금 뭐야, 방금 뭐야.
어, 뭐야.
<laughs> 야, 바로 그냥 머리에 떨어져 버리네.
오, 오, 개달달해. 하늘에서 떡이. <laughs>
어이, 뭐야 저거.
어떡하지? 피구공인데?
야, 나이스.
야, 지금 출발, 다시 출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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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뭐야. 씨, 뭐하는 애들이야, 쟤네.
삥 도는데 계속?
그러니까.
여기 앞까지 먹어놔야겠다.
여기 좋아. 장갑차가 우리 엄폐물이 돼가지고.
우리 좀 내려 내려놓자 장갑차 밑, 밑으로.
너무 안 보이지? 예.
아, 쟤네 못 써.
급하지만, 짬뽕 한 입.
여기 앞에 하나.
어, 빠져.
차 밖에 터뜨리고.
아, 사방이 여기구만.
나 적발견.
초록ping 쪽에도 있나봐. 저 근처.
어,
야, 이건 치킨 뜯겠다.
야, 여기도 적 하나 있어, 여기 적.
어.
하지만 또 한 입.
이 복근에도 있네. 삼 번 핑 복근.
거기 돌에 있었어.
밖에 터뜨리는 중.
거기 핑 찍은 데 저기 있다, 경찬아. 참고. 야, 피구공.
나야, 나, 나, 나.
아, 너야? 음.
저기 하나. 기-
저 새끼 오겠네. 아, 한 명 보인다. 여기, 여기. 온다, 온다.
<laughs> 치워 죽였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두 명 남았다.
와.
뭐고?
뭐야?
어, 얘 제세동기네.
<laughs>
제세동기였네.
뭐지?
저거 뭐야, 씨발.
아, 혹시 몰라서 그냥 잡아봐.
와,
야, 얼,
저기 죽여.
빵킬 치킨이다.
기승전결이 완벽한데?
얼탱이 없이 치킨. <laughs>
그니까.
뭐,
빵키라고 뜯을 뻔.
난 빵킬. 아유, 편하다야, 치킨.
어제 우리 이현